Ja,
안녕하세요. 오늘, 어저께 제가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이 좋은 일 또 하나 얘기한다고 해놓고 어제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. 그것은 작업이 덜 돼가지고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보시면은 여기 이것은 1고주 3양집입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해체를 하고 있는데 이걸 해체를 해서 여기는 지금 여기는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니까 저기 산 너머로 이대로 움직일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뭐 열심히 지어가지고 질 때 진짜 기분이 좋았거든요. 근데 이걸 해체를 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안 좋았겠죠? 그런데 이걸 또 옮기려고 하니까 마음이 좋아져요. 그 인생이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 바닷가에서 모래성을 지었다가 부쉈다가 지었다가 부쉈다가 하는 거 뭐 그런 재미? 그걸 알았어요. 이제 멀리에서 이제 이렇게 아주 멀리에서 신이 우리를 바라본다면 딱 그거 같아요. 어린아이가 모래성을 지었다가 부쉈다가 지을 때 막 기분 좋다가 파도가 쳐가지고 그게 부서지면은 아 이러다가 또 짓고. 근데 이제 멀리서 보면 우리가 이렇게 건축 행위를 하는 것도 신들은 그렇게 보지 않을까. 지었다가 부쉈다가 지었다 부쉈다가 하는 것처럼. 근데 저는 이걸 또 이걸 그대로 이게 끼워 맞춘 거기 때문에 옮기면 돼요. 근데 이제 뭔가 공이 좀 들어가겠죠? 근데 아무튼 좋습니다. 이 좋은 걸 여러분들한테 조립하는 건 내년에 보여드릴게요. 근데 지금 이게 해체하는 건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재미로 생각하면 돼요. 네, 우리는 신적 영역에 접근을 하자, 뭐 그런 뜻으로. 자, 이 집이 어떻게 생겼냐? 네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네. 고주를 세우고 이게 끼우고 그 다음에 종돌이를 얹었죠. 이 애자는 구하기가 힘드니까 제가 애자도 다 철거를, 잠깐만, 애자가 요즘 구하기 힘드나? 아무튼 이거 할 때는 좀 구하기 힘들었어요. 이 대들보, 와, 이거 제가 진짜 혼자 깎느라고 이거 정말 제가 혼자 깎았거든요. 이 작업대에다 막 올려달라고 하고, 그리고 깎는 건 제가 혼자 깎았어요. 뭐 고생했죠. 이게 7m인가? 여기서 여기까지가 중앙에서 중앙까지가 6m니까 전체적으로 한 7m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걸 혼자 깎았습니다. 혼자. 그리고 또 예쁘게 하니라고, 모양을 예쁘게 내니라고 이런 나무를 썼죠. 이렇게 구부러진 나무 이런 거 해놓으면 예뻐요. 예. 아무튼 예쁘게 해놨습니다.
이게 아직도 먹선도 살아있고 위에는 숫자도 그대로 살아있어요. 위에는 숫자도 그대로 살아있어가지고 이렇게 먹선 살아있고, 그래서 그 번호가 다 매겨져 있거든요. 뭐 원래 번호를 매겨서 그 치목을 하죠. 그래서 번호도 매겨져 있고 해가지고 뭐 그냥 하면 됩니다. 예. 어렵지 않아요. 예. 그리고 이것도 문도, 당판문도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이게 구조를 어떻게 짤지 이제 내부 구조만 바꾸면 되는데, 구조는 어떻게 짤지, 이게 대들보가 있으니까 여기는 큰 통 거실, 엄청 큰 거실로 쓰고, 저기를 이제 칸을 파티션을 나눠 가지고 저기가 4칸이니까 이 정도면은 큰 방 하나거든요. 큰 방. 아파트로 치면은 큰 방이죠. 예, 큰 방 하나, 둘, 방 두 개 나오고, 화장실 넓은 욕실 하나 나오고 주방 하나 나오면은 딱 될 것 같아요. 뭐 좋은 일이죠? <laughs> 여러분 보시기에도 하늘에서 누군가 그분이 보시기에도 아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. 예. 아, 길수 참 잘하고 있구나. 아, 그 정도? 예. 아무튼 좋습니다. 아침부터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을, 예. 이거 그대로 빼서 끼우면 돼요. 예. 못 하나 친 거 없으니까. 예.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해요. 예. 그리고 제가 좀 잘했다 싶어요. <laughs> 예. 이거 옮기는 건 2월달이나 3월달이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이 신밧드의 모험이나 뭐 알라딘의 요술램프 같은 그런 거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